안녕 안녕, 나는 승배야. 너네 이미 망했더니 요렇게 됐지. 안녕. 어디냐고요? 오늘은 어디?
아들들이랑.
아! 청주 충북대 왔는데 일단 애들은 여기 이제 애들 여기 혜성이, 치원이, 태연이, 응찬이 이렇게 다 있다. 오늘은 제가 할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디 놀러 올 때나 어디 갈 때마다 애들이 이렇게 모여있다. 그러면 제가 항상 뭐예요? 뜬금없이 뭔가 행동을 했을 때 애들의 반응 보는 거 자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뭐냐면은 좀 생각보다 좀 위험해요. 애들 5명 중에 제가 싸움으로 따지면 최약체예요. 근데 오늘은 애들에게 제가 영화 보면서 좀 감명 깊은 걸 봤다. 옛날에 뭐 보니까 양세형님이랑 마동석님이 한 것처럼 우리가 영화 흉내를 한번 내보자 이래놓고는 애들은 저에게 때리는 시늉만 할 거예요. 근데 역으로 이제 내가 해볼게 하고 시늉이 아니라 내가 애들을 때렸을 때 애들의 반응을 한번 볼까 해요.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 방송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아시죠? 저 달리기 킹 오고 계십니다. 안산 섹시킹. 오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가 안산 섹시킹이란 별명을 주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시잖아요.
잠깐만요. 아, 미안해요. 준비를 안 했네. 미안해요. 여러분들 꼭 빌리시면 안 돼요.
제가 이제 뭐 범죄 영화, 액션 영화를 좀 자주 보잖아요.
죄송한데 네 성인용만 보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맞는 것도 좀 각도를 멋있게 하면 진짜 맞는 것처럼 보이고 분명히 좀 멋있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썸네일로 잡을 거예요.
제가 썸네일인가요?
아, 그렇죠.
아, 제가 썸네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각도를 같이 하면 같이 돌리면은
이렇게 따라가잖아 그러면.
예?
빨리 연습해보세요.
네. 무슨 느낌인지 알죠? 족밥이야?
아들들이랑.
액션.
너 방풀했지? 이 새끼 방풀 안 하고 이럴 수가. 더 창피한 거 뭔지 알아? 이 새끼 마냥 쉽게 날라갔어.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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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컷 NG.
NG NG. 액션.
뭘
뭘 봐, 새끼라고?
봐, 이 코만큰 새끼가 뭘 봐.
어디가?
아, 피해! 빨리 피하라고. 빨리. 빨리 피해.
최치원 내가 봤을 땐 방풀했어. 무조건 방풀했어. 아, 존나 화나네 진짜. 카메라 입장으로서 형 어땠어? 솔직하게 얘기해줘.
불쌍해 보였어.
하씨. 어둠의 자식 최혜성 소개합니다. <laughs> 액션씬 보면은 진짜 멋있잖아요 솔직히. 너도 액션씬 좋아하고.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다가 당신 맞는 씬 하면 돼요. 당신 맞는 씬. 아! 아! 아!
아, 이거 누굴 위한 컨텐츠야. 도망갈라 했는데 씨발 이 새끼가 그냥 가만히 멀뚱멀뚱 쳐다보길래 도망가지도 못했는데. 형 좀 찌질해 보이냐? 많이 찌질해 보였어?
괜찮아요. 일상이잖아.
오늘 우리 그 제 컨텐츠에 좀
5만 원 주세요.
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주세요.
당신 영상에서 튜브 역할하고 그렇게 물 먹었는데 왜 5만 원을 줘요?
5만 원 줘요 빨리. 야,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 내놔.
아, 안녕하세요. 아니요, 제 실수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잠시만요. 이게 컨텐츠가 좀 변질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내가 씨발 무슨 종이 인형이야 뭐야?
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5단계로 나뉜다. 극소노, 소노, 중노, 대노, 극대노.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 태현 씨, 이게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
아니, 최치원 오늘 왜 이렇게 열정적이야? 아니요. 잠깐만요. 이거, 와, 잠깐만요. 생각하는 그게 아니에요. 잠깐. 아.
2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
응찬이한테 존나 세게 때리라고요? 마지막 응찬이 한번 불러볼까? 너나 나나 우리 액션 영화 그런 거 좋아하잖아.
개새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laughs> 아, 존나 세게 때려. 그 새끼가 째봤자지. 너 애들 때렸어?
애들 똑같이 다 맞아줬어.
아니, 어찌됐든 간에 너 방송 도와주는 건 도와주는 건데 우리가 맞았잖아, 그지? 빨리 빨리 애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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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씨발. 아, 이거 아까도 이런 그림이었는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야, 아, 씨발, 애들 왜 까냐고. 야, 일단 좀 진정 좀 하고. 준아, 오늘 도와줘서 고맙다.
형님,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어? 개 두들겨 맞았는데 어떠냐고요? 아, 맞은 척 해준 거예요. 방송 켰으니까. 아니었으면 저 새끼 존나 맞았어요, 저한테. 아, 그거보다 최치원은 내 생각대로 되지가 않아, 저 새끼는. 다른 애들은 좀 멍청해가지고 눈치가 없어서 내가 하자는 대로 좀 하거든? 근데 최치원은 눈치가 너무 빨라. 이 새끼가 그냥 꼭 항상 내 한 수 위를 있네.